브라마는 사이즈가 커가지고 사 개월이 넘으니까 뭐를 저렇게 거꾸로 쳐먹네. 열여덟 마리 갖고 왔는데 이게 한번 부화하다 보면 순놈 비율이 훨씬 많습니다. 열여덟 마리 중에 열한 마리가 순놈이고요. 나머지가 암놈입니다. 여기 보이는 요놈, 요거 저 순놈인데 지금 한 오 개월 넘어가서 지금 털갈이 하고 있습니다. 이 새끼들은 오 개월인데도 알을 안 낳네. 청계는 오 개월 지나면 알을 낳아서 출산 줍니다. 교배하려는데 수청각이다 보니까 <laughs> 시도만 하는데 잘 못하죠? <laughs> 요 망을 쳐놨는데 이게 지금 제 눈에도 저놈들이 눈이 보이는지 자꾸 여기 와서 순놈이 망을 쫓습니다. 저놈은 순놈이었고 요놈도 저렇게 될 순놈입니다. 블루브라마 등발이 오져서 종모가 엄청 좋아요. 이제 슬슬 교배하려는 거 보니까 초란을 줄 것 같은데 초란 낳고 한 두 달은 삶아 먹어야 돼서 언제 초란 주려나. 순놈 울음소리 듣더니 지금 옆에 순놈 흥분했습니다. 보이시죠? 이게 닭눈에도 보인다는 게.
순놈 노릇 언제 하려나. 이제 오 개월 됐는데 이제 모가지 털 뒤에 털갈이를 시작했습니다. 저기 요놈, 요놈 목털이 지금 요렇게 들갈이 한 놈이랑 보면 자잘한 게 없어지고 요렇게 크게 변해갑니다. 요렇게 보시면 잡털들이 사라지면서 저기 큰 털로 변해가요.